이렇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다음 문제가 있습니다. 다음 선거 직후의 상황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나왔네요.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로 실시된 보통선거. 자, 요 사진도 잘 보세요, 여러분들. 다 있어요, 이 사진들. 총선거 5월 10일. 아, 50 총선이구나. 그런데 이 선거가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로 실시된 보통선거이며 21세 이상 모든 국민에게 투표권을 부여했고 평등, 직접, 비밀, 자유의 원칙에 따른 민주주의 선거였으며 임기 2년에 제헌 의원을 선출했답니다. 그러면 이 선거 직후의 상황으로 옳은 것을 골라볼게요. 아, 근데 여러분 이 포스터를 잘 보시면요. 답이 여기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기권은 국민의 수치. 투표는 애국 국민의 의무. 그리고 잘 보니까 여기에 중앙정부 수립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 포스터를 잘 보시면 중앙정부 수립. 그죠? 자, 그렇다면 뭐 총선거로 독립문은 열린다. 뭐 이런 말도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이런 포스터를 중점에 놓고 한번 이 선거 직후의 상황을 한번 골라볼까요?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었다. 중앙정부 수립. 오, 네, 바로 답 나왔네요. 그죠? 그러니까 중급시험은요, 주어져 있는 힌트를 최대한 활용하세요. 최대한. 거기에 아주 힌트들이 너무 많이 있으니까 최대한 활용하세요. 좌우합작 7원칙이 발표되었다. 이전 상황입니다. 50 총선 이전입니다. 미소공동위원회 개최도 역시 이전입니다. 다음 3번, 4번. 조선건국준비위원회가 결성되었다도 역시 이전입니다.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 개최도 역시 이전입니다. 다 이전 상황이네요. 그죠? 예, 그래서 50 총선 직후에 나타난 모습, 대한민국 정부의 수립, 정답은 1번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밑줄 그은 기역, 니은 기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나왔네요. 우리 태조께서 흑창을 설치하여 빈궁한 백성에게 진대하는 것을 일정한 법칙으로 삼으셨다. 이건 이제 고려 때 모습이 되겠네요. 그런데 지금 백성은 늘어가는데 저축은 많아지지 않고 있으니 쌀 1만 석을 더 보태고 이름을 의창이라 고친다. 백성들로서 가난하여 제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자들에 대하여서는 제위보로 하여금 보리가 익을 때까지를 기한으로 구제하도록 할 것이다. 고려사에 나와 있는 다 고려시대 때 어떤 그런 구휼 정책과 관련된 그런 제도죠. 의창과 제위보. 자, 그러면 각각 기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골라볼게요. 기역, 의창입니다. 기금을 모아 이자로 빈민을 구제하였다. 이게 이제 제위보에 대한 그런 설명이 되겠죠. 그래서 1번은 틀렸고요. 2번 의창. 환자를 치료하고 굶주린 사람을 도와주었다. 환자를 치료하고 굶주린 사람을, 의창이 환자를 치료하는 그런 기능? 동서대비연 해민국? 그런 기능을, 그런 곳에서 이제 이런 기능을 하는 것이죠. 틀렸고요. 니은, 제2보 물가 조절을 통해 민생 안정을 도모, 이거는 상평창이 되겠습니다. 틀렸고요. 다음 4번.
니은 제2부 각종 재해 발생 시 임시기관으로 운영되었다. 이거는 이제 구급도감, 뭐 구제도감 이런 게 되겠죠. 틀렸고요. 기역과 니은 농민 생활의 안정을 위해 운영되었다. 참 1번부터 4번은요. 하나하나의 개념을 따로따로 묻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디테일한 아주 자세한 그런 선지라고 볼 수 있어요. 그죠? 그런데 아유 어려울 뻔한 선지를 5번에서 참 쉽게 가줍니다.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농민 생활의 안정을 위해 운영하였다. 너무 당연한 그런 선지로 가면서 굉장히 여러분들이 답지를 선택하는데 부담감을 덜어주는 그런 출제자의 센스를 또 읽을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하여튼 중급시험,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를 풀다 보면 여러분들 중급시험의 그 기준선을 잡기 위해서 이 출제위원들 나름대로의 어떤 그 약속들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의 문제 풀면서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결코 답지를 여러분들한테 고민되는 그런 답지로 끌고 가지 않는구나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문제 제가 앞에 출제 경향에서 설명드렸던 문제. 네, 주목 또 나왔습니다. 네, 주목하셔야 됩니다. 주목. 자, 굉장히 시사성이 강한 그런 문제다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이게 지금 2012년도에 봤던 시험인데 2011년도에 <laughs> 사실이 역사가 되어가지고 문제를 따져 등장을 했던 그런 문제예요, 지금. 아, 근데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문제가 뭐 저야 뭐 이 시대를 다 살아왔으니까 에헤 이게 뭐야 이렇게 <laughs> 보시겠지만 또 그렇지 않은 친구들한테는 또 어려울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순서는 일단 아시아 경기대회, 하계 올림픽, 한일 월드컵, 대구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 여기 이제 86년, 88년, 88 올림픽, 그 다음에 2002 월드컵, 그 다음에 2011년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라나가다예요. 이렇게 고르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답은 라나가다. 라나가다. 예, 정답은 이제 5번이 되는 거죠. 이렇게 고르는 건데, 이거는 사실은 뭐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는요. <laughs> 이거 모르면 틀릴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예요. 이건 어떻게 뭐 힌트를 가지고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냥 진짜 상식적인 걸로 여러분들이 접근해야 되는 어떤 그런 문제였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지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자료와 관련된 민주화 운동으로 옳은 것은, 자, 3.15 부정선거, 뭐, 4.19 혁명 아닙니까, 여러분? 그죠? 학생 시위, 이승만 대통령 망명, 대학 교수 시위. 아유, 뭐, 답 이거. 거의, 이건 제가 볼 때 이건 초급이야, 초급. <laughs> 초급 문제, 초급 문제. 예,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가 있습니다.
자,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나왔습니다. 평화통일에 한 걸음 다가간 남북한. 남북한 당국자는 서울과 평양에서 무엇을 발표했다. 남북한은 다음과 같은 통일의 원칙들의 합의를 보았다. 첫째, 통일은 외세에 의존하거나 외세의 간섭을 받음이 없이 자주적으로 해결하여야 한다. 네. 또 있나요? 없죠? 여기 전부 다죠? 네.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네, 또 있네요. 둘째, 통일은 서로 상대방을 반대하는 무력 행사에 의거하지 않고 평화적 방법으로 실현해야 한다. 자, 평화, 아까 자주, 사상과 이념 제도의 차이를 초월하여 우선 하나의 민족으로서 민족 대단결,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 네. 뭐 7.4 남북 공동 성명 바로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네. 아, 고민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바로 고르시면 되는 거죠. 그죠? 네, 정답을 해서 3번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문제는 결코 아닙니다. 나와야 될 문제예요. 네, 통일 부분에 대해서는 꼭 나오는 문제다라고 제가 개인 설명드렸잖아요. 7.4 남북 공동성명, 남북기본합의서, 6.15 남북 공동선언은요, 반드시 시험에 나오는 겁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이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10문항 풀었으니까 자, 오늘의 중요한 학습 파일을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린 그 역사 파일은요, 삼국의 신라의 통일 과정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내용인데, 요거는요, 굉장히 시험에 잘 나오면서 여러